샬롬. 2018년 9월 2일 선교단상, 영상으로 보는 선교단상 시작하겠습니다. 평안한 주일 보내셨습니까? 선교지에서 맞이하는 주일은 매 주일마다 영적 전쟁, 그 외에 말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7시 좀 넘은 시간에 전기가 나가서 하루 종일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차 운행하기 전에 이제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공급하려고 했는데 발전기가 고장이 난 겁니다. 한 20분 이렇게 시동을 거느라고 그 레버를 당겼더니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. 결국은 제너레이터 사용하지 못하고 저희들이 이제 발전기가 두 대가 있는데 한 대는 교회에서 쓰는 이제 큰 용량이고 하나는 이제 피딩할 때, 밥퍼 사역할 때 우리가 이제 앰프랑 뭐 이거 쓰는 거 하느라고 구입한 발전기 하나 있는데 작은 거 한 2kW 정도 되는 건데 그걸로 해서 이제 교회에 필요한 천정에 등은 안 대고 선풍기 하나, 마이크, 앰프, 프로젝터, 컴퓨터 이런 것들만 연결해서 오전에 예배를 드렸습니다. 특히 매월 첫째 주는 성찬식 예배를 드리는데 첫째 주에는 할 일이 엄청 많이 있어요. 이제 교회에서 권사님, 안수 집사님 부부가 우리 성도들 쌀을 사주라 그래서 그 쌀을 사가지고 그것도 나눠줘야 되고 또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어가지고 매월 첫째 주가 제일 바쁩니다. 근데 오늘도 예배 드리다가 결국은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설교할 시간도 얼마 없을 것 같아서 성찬식은 이제 오후 예배 때 하기로 하고 그렇게 이제 오전 예배를 마쳤습니다. 오전 예배 마치고 이제 오후 예배 때 이제 성찬식 예배도 드리고 했는데 이제 성도들 태워다 주러 갔다 오는데 차가 또 막 그 과열이 돼가지고 한참 올라갑니다. 물을 이렇게 갔다 와서 물을 부었는데 몇 바가지를 부었는데도 계속 그런 거예요.
그래서 이제 또 한 군데 더 갔다가 왔는데 역시나 또 그런 현상입니다. 오토바이도 오늘 또 그 고장이 나가지고 갖다 맡겼는데, 우리 인생이 주님 나라 가기 전까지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에 창조하실 때는 완벽하게 창조하셨잖아요. 잘 아시다시피. 그런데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셨는데, 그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죄 때문에 우리가 많이 망가진 거죠. 많이 망가진 상태입니다. 이 상태가. 여러분도 망가지신 상태죠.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매일같이 이렇게 망가져가며 계속해서 어려움과 직면하지 않을까 생각되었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이면 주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님 보고 싶습니다. 빨리 오십시오. 마라나타.